3030님 볼게요. 비트컴퓨터 보내주셨고 매수가 12,100원, 비중 20%. 아, 매수가가 조금 높네요. 주쌤 살려주세요 라고 보내셨어요. 자, 3030님은 지금 7,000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요?
네, 원격 의료 관련주라서 사실 가장 많이 올라갔을 때가 2020년도 이때 가장 많이 올라갔었고 작년에도 한번 상승세가 나오긴 했었는데 사실 이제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이제 섹터라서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고 비중이 20%인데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추가 매수를 하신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도 지금 좀 손실 중이신 것 같아요. 최근에 그래도 전일 그런 이제 소아과 진료, 이제 비대면 진료를 확대하겠다라는 뉴스 기사 나오면서 단발적으로 이제 비대면 종목들 한번 이제 기술적 반등 나오긴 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힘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. 요즘에 이제 수담매 장세이다 보니까 사실 이런 테마로 종목들이 들썩들썩이긴 하는데 그게 이제 시세 초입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다시 좀 의문점을 가져야 할 필요성이 있는 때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비대면 관련 종목들이 과거만큼 좀 크게 부각이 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그런 이제 스탠스를 좀 취하고 있고요. 주가가 만약에 긍정적으로 반등이 나오더라도 한 8,600, 700원 정도까지는 올라올 것 같은데 지금 매수하고 있으신 단가까지 올라오려면은 그만큼의 이제 과거 같은 그런 이슈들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이슈가 좀 크게 부각이 되고 있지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최근에는 시장에서 워낙 AI 쪽의 수급 현상이 쏠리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은 또 소외 섹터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보수적으로 계속 보고 있는 편인데 일단은 반등 나오면 8,600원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 구간에서 손실을 좀 줄이면서 비중을 좀 5%라도 좀 덜어내면서 그 이제 예수금, 확보된 예수금으로 다른 종목들로 좀 회전율을 좀 높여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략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비트컴퓨터 좀 너무 높이 사셨다는 점이 안타까운데 일단 8,600원 선 한번 짚어드렸습니다.